여러분들, 드디어 Laplace transform을 진짜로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초기 조건 initial condition 잘 주어졌고요. 입력값 잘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얘를 일단 Laplace transform을 해보면요. S제곱 ys 더하기 sy0 더하기 y prime 0 더하기 5sys 더하기 y0 더하기 4ys는 us인데요. ut가 얘잖아요. 얘 변환하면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s 더하기 2분의 2죠. 다음에 이제 요 초기 값들을 대입을 할게요. 요 각 상수값 대입하면 y0은 0이네요. 얘 0이고요. y prime 0도 0이니까 얘 없어져요. 얘 없어져요. 아, 그러면 얘는 s제곱 ys 더하기 5sys 더하기 4ys. 그래서 ys로 묶어주면요. Ys 곱하기 s제곱 더하기 5s 더하기 4는 s 더하기 2분의 2입니다. 그래서 ys는 해서 ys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s제곱 더하기 5s 더하기 4를 양변에 나눠주면 되겠죠. 나누면서 인수분해도 한꺼번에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쵸? 그다음 얘를 partial fraction expansion을 해줄게요. 분의 a 더하기 s 더하기 2분의 1분의 b 더하기 s 더하기 4분의 <coughs> c 해주면요. A는 어떻게 구해요? 양변에 s 플러스 2를 곱한 다음에 s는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되겠죠. B는 s 플러스 1 곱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 곱하기 2에서 a는 마이너스 1이고요. B는 계산하니까 3분의 2고요. C는 3분의 1입니다. 맞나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대입해주면 되죠. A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고 B에다가 3분의 2 넣어주고 C에다가 3분의 1 넣어주면 YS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얘를 inverse transform 하면 YT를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YT는 마이너스 1, 2에 마이너스 2t 더하기 3분의 2, 2에 마이너스 1t 더하기 3분의 1, 2에 마이너스 4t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yt까지 구해줬습니다. 그쵸? 얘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얘랑 또 3분의 2 해서 <coughs> 이렇게 되겠죠? 또 얘는 3분의 1 해서 이렇게 되겠죠? 얘네 합치면 0으로 수렴하겠죠? 네. 아마 이렇게 0으로 수렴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굳이 yt까지 구하지 않고도 최종값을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언제 가능해요? 언제 final value theorem을 적용할 수 있어요? S 곱하기 YS가 left half plane에 있을 때 또는 그냥 YS가 left half plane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볼까요? YS를 보면 얘 어때요? pole이 아, 다 음수죠, pole이. 그럼 뭐 보나마나 왼쪽에 있죠. 따라서 stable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final value theorem을 적용하면 limit t가 무한일 때 ft는 yt는 때 sys 는 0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만약에 ys가 이거이거나 아니면 이거일 때 final value는 어떻게 될까요? 얘 같은 경우는 pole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S1 YS의 pole은 이렇게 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아, 음수, 다 음수네요. 세 개 다. 맞죠? 다 음수예요. 따라서 얘는 final value 구할 수 있죠. S에 0 넣으면 4분의 1 이렇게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근데 y2s의 pole을 구해보면 s 곱하기 y2s는요. s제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s를 곱한다고 해도 s가 이미 남아있어요. 그럼 얘는 다 왼쪽에 있지 않죠. 하나가 0이에요. 그래서 만족을 안 해요. 맞죠? 하나가 0이 있기 때문에, 하나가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하나 있기 때문에 만족을 안 해요. 그래서 y2t 얘 같은 경우는 얘 yt 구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굳이 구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만 적을게요. y2t는 the final value가 정의되지 않는다. 왜냐면 이것조차 만족을 안 하기 때문에. 맞죠? All poles of SYS가 not 얘네가 not in LHP. 따라서 final value가 존재하지 않는다. 정의되지 않는다 라고 할 수 있겠죠.